여기 레이에는 지금 위에 팝업 루프탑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팝업 텐트. 예.
저희가 2인승 차량 모델도 있지만 승차 인원이 5인승인 모델도 있어요.
예.
그래서 밑에도 5분 이동하셨을 경우 밑에서 2분밖에 못 주무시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자녀 포함 3분이 주무실 수 있는 텐트를 준비해 놓았어요.
네. 이거는 어떻게 직접 제작하신 건가요? 아니면,
요거는 아이캠퍼의 스카이 캠퍼라는 모델이고, 요거를 저희가 장착을 할 때 이제 그냥 장착하면 사실 견고함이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밑에 이 그 테라스 부분을 만들어서 그 위에 올려드립니다.
요 테라스 앞에 또 무슨 <laughs> 이렇게 발판도 있네요.
네, 이거는 그 텐트 위에서 보시면 창문 밖으로 약간의 작은 발코니처럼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이제 수납용 박스를 실어 드리거든요. 그러면 창 앞으로 작은 테이블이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 기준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튼튼하게 잘 이렇게 제작을 하셨네요.
네. 네.
자, 안에는 아주 그냥 널찍해서
맞습니다. 지금 사실 보시는 것보다 더 클 거예요.
네, 엄청 크네요.
충분히 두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자녀 포함 세 분 가능합니다.
예. 그렇죠. 3명이 주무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높이도 높습니다.
네. 앉아서 편하게 위에서 술 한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의자가 완전히 제껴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앞쪽에도.
이 의자는 이제 아까 회전식 의자와 다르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의자가 완전히 다른 구조네요.
그렇죠, 다른 의자입니다. 저희가 두 종류 의자를 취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폴딩 형태로 되는 의자죠.
네.
그러니까 주행 시에는 이렇게 하시다가 방금 침상 시에는 그렇게 하고, 또 반대로 휴식 모드로 취하실 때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뽑아서
빼고, 또 빼고, 해서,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그렇죠. 뒤에 마찬가지로 테이블 올라오면 내부를 식탁으로 쓸 수 있게 되는.
그렇죠. 그러면 침상 기장이 180이 아니라 이건 더 길어지겠네요.
예, 이거는 2m 정도가 되죠.
2m의 침상, 레이에서 2m 침상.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 그리고 사이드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요거는 평상시에는 주행하실 때 이렇게 해서 컵홀더를 낄 수 있는 형태가 되고요. 주행하실 때 팔걸이가 되겠죠.
네.
근데 이제 평상을 쓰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평탄화 하는.
접어서 평탄화로 제작을 하셨네요.
네. 네. 네.
자, 여기에는 또 그 청수통이 한 몇 리터나 들어가 있을까요?
요것도 똑같이 60리터.
똑같이 60리터 들어가 있고, 전기는 200A 네, 들어가 있고, 저 앞에는 이제 환풍기 기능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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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굴절형인데,
평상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꺼내 쓰시다가 주무실 때는
예.
돌려서 이 밑에 고리에 딱 고정을 하게 되면
예, 고정핀이 있네요.
네, 그럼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고정하시게 되면 이게 이제 발이 밑으로 들어오죠.
그렇죠.
그래서 주무시는데 불편이 없게.
발이 밑으로. TV도 마찬가지로 하고 이제 트렁크 문만 닫으면 여기는 이제 아늑한 침상이 되겠죠.
예.
머리는 이쪽, 다리는 이쪽.
네.
그 다음에 요 위에도 수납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위에도 작은, 이쪽은 좀 구형이라서 작고요.
예.
신형은 보면 이제 앞에까지 수납장이 좀 길게 되어 있어요.
길게 되어 있어요.
네.
자, 전기는 200A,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 있고.
네.
그런데 이렇게 해서 가격은 어떻게 책정을 하나요?
<laughs> 가격은 저희 일단 제일 기본이 되는, 그러니까 이게 2인승 기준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바닥 평탄화 작업이랑 의자 회전 작업, 구조 변경을 하는 형태를 저희가 스테이라고 부릅니다.
네. 아,
스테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시작가 600만 원에서 출발을 하고요.
네, 600만 원.
거기에 이제 지금 보시는 다양한 옵션들이 선택 옵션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나는 예를 들면 전기를 넣겠다, 아니면 히터를 넣겠다 하시게 되면 그 부분이 추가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600만 원부터 시작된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럼 최고 완전 풀옵션 같은 경우는 뭐 어닝까지 싹 다, 그 대형 어닝이죠. 그 어닝까지 싹 다 합하면 그건 좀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네요.
사실 풀옵션이라는 개념은 없는데 막 예를 들어 넣으려고 하면 무한대로 넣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러면 정말 제일 많이 하신 분은 거의 1,000만 원 후반대도 하신 분도 계세요.
1,000만 원 후반대까지.
네.
네. 근데 이 작은 차지만 엄청난 공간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작은 차지만 캠핑 차박하실 때 상당히 그 편리함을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작은 차에 여러 가지 기능을 넣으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사실 기능에 치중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인 침상 공간이 협소해진다거나 아니면 운전이 불안하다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그 침상 그리고 주행 모드의 변환이 간편하게 이루어지는 부분은 일단 메인으로 잡고, 그 외에 부가 기능들은 물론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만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게 이렇게 빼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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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 <laughs>